6월 5일 목요일 역대상 7장 1절에서 8장 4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의 계보가 늘어선 역대상 7장과 8장은 우리의 관심을 잊고 건너뛰는 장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기록들은 단순한 혈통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계속되고 있음을 증언하는 영적 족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수많은 이름 하나하나를 허투루 다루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모든 이름은 하나님의 언약과 역사 안에서 각기 역할을 감당한 존재들입니다. 이름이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존재를 나타내고 기억을 담고 있으며 정체성과 사명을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잊고 지나치는 이름 속에서도 당신의 섭리와 신실하심을 조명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족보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시금 새겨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보다 먼저 우리를 기억하시고 이름을 부르시며 믿음의 가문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무명의 사람들로 보일지라도 하나님께는 기억된 자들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진 삶이라 해도 하나님의 시선은 결코 우리를 놓치지 않으십니다. 이 족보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통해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드러난 자만이 아니라 감춰진 자의 충성까지도 기억하시며 그들을 통해 자신의 나라를 세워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족보의 다음 장면으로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하나의 지파, 베냐민 지파를 통해 구속사의 맥을 이어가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베냐민 지파의 이야기는 곧 작고 연약한 자도 하나님의 크신 역사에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먼저 첫 번째로 7장 1절에서 40절을 보면 이름 속에 담긴 하나님 나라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7장에서는 잇사갈, 베냐민, 스불론, 요셉의 자손들, 아셀 등의 여러 지파의 족보를 차례대로 언급합니다. 이들은 북이스라엘 왕국에 속한 지파들로 역사 속에서는 유다 지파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의 이름을 통해 보이지 않는 사명의 흐름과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지켜졌는지 보여줍니다. 잇사갈 지파는 특별히 시대를 분별하는 지혜로 유명한 지파입니다. 그들은 민감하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공동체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이런 잇사갈 같은 자들이 필요합니다. 영적 혼란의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으로 반응하는 자들입니다. 요셉의 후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계보에서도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아버지가 아들이 없어 죽었을 때 그들은 담대히 하나님의 공의와 기업의 정의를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청을 통해 율례를 정하시며 정의를 이루셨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침묵하지 않고 행동했던 믿음의 유산입니다.
아셀 지파의 마지막 구절에는 이들이 왕을 섬기는 자들이었고 강한 용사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눈에 띄는 전쟁 영웅도 위대한 선지자도 아닐지 모르지만 그들은 충성된 병사요 사명을 다한 신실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무명의 충성도 기억하시고 높이십니다. 이처럼 7장에 기록된 이름들은 각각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지탱되고 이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곧 하나님의 역사이며 믿음의 발자취입니다. 두 번째로 8장 1절에서 40절에 베냐민 지파의 흔적 속에 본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역대상 8장은 사울 왕의 지파 베냐민 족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베냐민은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가장 작고 약한 지파였지만 하나님은 이 미약한 지파를 통해 사울이라는 이스라엘 최초의 왕을 세우셨습니다. 또한 훗날 바울 사도가 이 지파의 출신임을 자랑스레 고백하며 그 지파의 신앙의 정체성을 강조했습니다. 8장에서는 사울의 조상들뿐만 아니라 게바와 예루살렘에 거한 자들, 전쟁의 용사들, 궁궐 근처에 거주하는 귀족층 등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이는 단순한 계보 정리가 아니라 그들의 삶의 자리와 역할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인도하셨는지를 드러내는 신앙적 고백입니다. 특히 8장 28절에 이는 모두 용감한 용사이며 예루살렘에 거한 자들이었더라 라고 기록된 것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예루살렘의 회복과 재건을 위해 쓰임받는 자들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역사적 기록입니다. 이는 단순한 과거의 영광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합니다. 베냐민 지파의 족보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철저히 무너졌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남은 자들을 통해 구속의 역사를 이어가시는지를 보여주는 표지입니다. 하나님은 큰 것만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미미한 것, 연약한 자, 심지어 잊힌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이 너무 평범하고 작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름 없는 자 같고 주목받지 못한 존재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기억한다 라고 들려주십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위로이자 소망입니다. 역대기 족보는 인간의 기억에서는 지워졌을지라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 이들의 기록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하나하나의 이름을 기억하시며 각자의 자리에 맞는 사명을 주셨고 지금도 우리 삶 속에 당신의 역사를 써내려 가십니다.
지금 우리는 믿음의 족보를 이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으며 우리의 걸음도 그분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이름 없이 살아가는 이들이라도 하나님께 기억된 자로 살아간다면 그것이야말로 참된 복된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이름을 남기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도 잊힌 이름 하나하나를 당신의 기억 속에 품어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우리가 잊힌 존재처럼 느껴질 때도 여전히 우리를 기억하시며 불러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름 없는 자 같지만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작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